우리나라에서 알려진 통계는 아직 정확하게는 없지만 외국 통계를 활용해 본다면은 전체 난임 환자 중에 한 오 내지 육 퍼센트 정도는 어, 비만이나 과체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또한 더 중요한 것은 난임 환자들 중 비만이나 과체중인 환자들은 어, 체중 감량만을 통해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임신 성공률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난임 환자들이 어, 과체중이나 비만이 있는 경우 왜 임신이 잘 되지 않느냐에 대한 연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특히, 어, 시험관 아기를 시행하는, 어, 난임 환자들 같은 경우 비만이나 과체중이 있었을 때 그분들의 난자를 채취해서 살펴보면 난자의 크기가 상당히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상대적으로, 어, 배아가 성숙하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. 더구나 당 대사나 지질 대사, 아미노산 대사가 변화가 있는 것을 발-, 어, 발견할 수 있고, 이런 변화들로 인해서 배아 상태가 상당히 떨어지는 것을 많이 보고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변화들로 인해서 시험관 아기를 시행하는 난임 환자들 중에 비만이나 과체중이 있었을 때 임신율이 상당히 저하되는 것으로, 어, 알려져 있습니다.